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, 공개재판이지만 촬영 금지, 증인신문 방청도 막는다. 모든 재판은 공개재판이 원칙. 물론 공개재판 원칙이라 해도 통상 재판 촬영은 금지됨. 윤석열 재판부 일 차 공판 땐 아예 촬영 불허. 이 차 공판은 재판 시작 전 딱 몇 분만 허용. 다만 통상 재판 출석 과정은 언론에 노출됨. 그런데 이번 재판은 예외적으로 재판 출석 과정 노출을 피하기 위해 지하주차장 통해 입장. 재판 출석 과정에서 포토라인에 선 전직 대통령들과는 다릅니다. 증인 신문도 재판 공개가 원칙이지만 국가안보 및 군사기밀 보호를 이유로 비공개 증인 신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조치는 국민 알 권리와 피고인 인권, 국가안보 사이의 균형을 고려한 재판부의 결정으로 해석될 수도 있으나 대통령의 내란 재판이라는 초유의 사건에 대해 특혜다, 국민 알 권리 침해 라는 국민적 비판도 존재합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죄 재판 법잘알이 핵심 쟁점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